자, 봅시다, 이거. 아이고, 노란선. 아이, 곳에 찢었어? 아유, 참. 이, 아니, 좀, 아니, 뭐, <clears throat> 음, 음, 음. 아니, 뭐, 미, 미, 밉긴 했어. 밉긴 했는데. 그러니까 쇼 좀 그만해라, 쇼 좀. 얘들아. 그렇게 숏을. 이거 어떻게 말하면 이거 고배 숏이죠, 이거. 네, 그래도 쉽게는 안 내려가요. 이거 이런 거 한번 먹었으면 그냥 먹고 바로 째야 돼요, 그냥. 아이고, 참. 참. 머리가 아픕니다, 이거. 예, 지금 지수가, 이게 지금 약지수라도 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계산을 하고 있는데, 일단 펑펑이 한번 봅시다. 대충 대충 보고 넘어갈게요. 이 펑펑이 보면서 자, 자기가 사고 싶을 때 그 라인이랑 그런 거 다 봐야 돼요. 이, 이 라인에서 이제 펑 터지는 거는 막 나쁜 그런 건 아니에요. 라인이 십오 봉으로 봐야 되나? 아이고야, 여기까지 체크를 했고, 음, 내가 이거 안 땡겨놨었네. 여기까지 체크해 놓고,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이제는 더 올라가기에는 롱도 상당히 많이 붙었어요. 일단은 묵은지, 이건 묵은지가 아니거든. 이건 묵은지가 아니에요. 아, 맞다. 이거 날짜 써다, 날짜 써달라 그랬지. 날짜 써달라 그랬지. 날짜 써드릴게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이거, 이, 이 묵은지 날짜 써달라 그랬지, 이거. 이게, 이게, 이게 묵은지가 아니에요. 이게 묵은지는 아니고, 한 십일월 십이일 정도, 십일월 십이일 정도 되겠네. 이거 연도수도 써, 써야 되겠는데, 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이일 정도의 그 이름표를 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둘 다. <laughs> 어, 그렇지. 이거 써놔야 되고, 일단 노란선 가셨고요. 너, 넌 갈 줄 알았어. 좀 싸가지가 없더라, 좀. 일단 잠깐 지우기 전에 펑펑이부터 좀 체크해 볼게요. 갈, 갈 것 같더라, 너. 십사 일부터 보면 되나요? 십사 일. 십삼 일부터인가? 저, 저 위에 건 십삼 일이고, 오후 열한 시 삼십일 분. 오후 열한 시 삼십일 분. 요, 요쯤이네, 요쯤. 요쯤, 요쯤이랑 오십이 분. 아닌가? 아니네, 오후구나. 이거 오전이구나. 오후가 어, 어디야? 어이, 참. 여긴가? 뭐 이상한 펑인데, 음, 뭐, 뭐가 좀 이상하다. 아, 여, 여기, 여기 근처네요, 여기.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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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네, 여기. 요, 요, 요 군데네요, 요 군데. 요 군데였고, 영영시니까는 뭐, 이 정도? 이 정도에서 드드드드 다 터졌네. 한 시 십이 분까지. 한 시 십이 분이면은 여기, 여긴데, 여기 근처인데. 뭐 어찌 됐던 간에, 뭐 이런, 이런 부위에서 다 지금 터졌어요. 지금 터졌고, 어, 오전 네 시. 근데 요즘 너무 펑펑이를 대충 찍나, 이거? 근데 자세히 찍, 찍는 거를 보실 거면은 저 분봉으로 제가 제 이력 다 남겨놨으니까 보고 하시면 돼요. 완전 저기 뭐야, scalping부터 대주기부터 해서 scalping까지 다 나온, 나오니까 보니까 요 한번 여기 한번 찍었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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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피리침 때 한번 찍었고, 네 시 십구 분까지 여기까지네. 그리고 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시 타임이죠. 여섯 시, 여섯 시, 오전 여섯 시 타임이니까 여기네요. 음, 아주 잘 찍었네요. 찍었고, 그 다음에 오후 네 시는 언제야? 십오 시, 십육 시, 네 시 오십 분? 여기네. 위펑이네요. 음, 약 조정하고 다시 올라갔다가 지금 이런, 이, 이런 구도로 가고 있죠, 지금. 이런 구도로 가고 있고, 그리고 이 친구 가셨고, 갈 것 같더라. 그렇게 가까이 주차를 하냐, 너는. 싸가지 없이. 너 너무, 너무 좀 그랬어요. 너무 좀, 뭐랄까, 좀 그랬어, 좀. 느낌이 위태위태했어. 약간 불나방 같다 그래야 되나? 불나방, 불나방이 맞죠? 불나방이. 음. 불나방 같았어요.
음, 보자. 좀 볼게요. 일단 킹피셔 상에 오팔칠삼구가 돼 있고, 오팔칠삼구, 오팔칠삼구에 이천팔백이 돼 있네. 음, 칠삼구, 오십팔이 아니라 잘못 얘기했네요. 팔오칠삼구, 팔오칠삼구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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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못 건드렸다. 팔오칠삼구에, 내려와봐. 몇이냐면 이게 이천팔백팔십 정도 되네요. 참, 이럴 때 돈을 잘 버시는 분들도 있어요. 발라먹는 분들. 발라먹는 분들이 계시는데, 예. 이렇게 돼 있고, 어, 보자. 오, 팔, 와, 이거 또 공교롭네. 공교롭. 팔, 오, 팔, 오, 구, 구, 육, 팔, 오, 구, 구, 육. 참, 이게 뭐, 뭐 작당을 하고, 와, 붙은 거야? 예, 노란 선이랑 붙었어요. 이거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음, 니는 뭐 작정을 했, 작정을 했니? 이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노란 선이 붙었고. 아, 이 친구들아. 하나, 하나 마무리를 못한 건가, 지금? 저거? 구사, 구사일공일, 구사일공일. 근데 저건 조금 가능성이 어, 어, 무서워라. 얘 좀 지울게요. 위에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구사일공일. 아, 이게 지금 이게 못 해치운 거잖니? 이게 지금? 이거, 이, 이걸로 지금? 야, 이게 <coughs> 아, 참. 저 위에 저기 흰색까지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이거 좀 무리가, 아, 이것까지 해치우려고 하려면 정말 좀 힘겨울 것 같고, 아, 요, 요 정도 기울기면은 뭐 경고성으로 약지수 정도 내줄 수 있겠습니다. 약지수 사 정도 내줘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왜 이렇게 <laughs> 아, 이 롱들이 이제 막 타기 시작했어요. 어, 여기까지 다시 찢었다가 한번 확 한번 으악 한번, 음? 음, 아니면 여기서 의학? 여기서 의학이야? 여기서 의학이야? 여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 어디서 의학질을 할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아, 이렇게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다이어트는 해야 되고, 내려간다고 해서 그 전폭적으로 내려가진 않을 거예요. 절대 쉽게 안 내려갑니다. 이게 뭐냐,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그 절대 쉽게 안 내려간다는 거는, 봐보세요. 여기서 여기도 이렇게 내려갔다가 절대 쉽게 안 내려가죠. 예. 이, 이렇게, 이렇게 되기까지는 굉장히 많이 틀어요. 이렇게 무조건 한 번 틉니다. 이렇게 한 번, 한 번 틀어. 한 번. 음? 한 번 틀고 막 이렇게 한 번은 틀어요. 한 번은. 이게 지금 한 번도 안 틀었잖아. 지금 이거 보, 보시면 한 번도 안 틀었잖아요. 여기서 얘 틀었나요 지금? 안 틀었잖아. 일봉 기준으로도 어, 한 번은, 한 번은 틀기 때문에 역시나 단타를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이거 원웨이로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가지고 막, 막, 어, 어, 막 이럴 수 있어요. 그 선이랑 펑펑이랑 내가 좋아, 내가 원하는 타점에 펑펑이가 뭔가 터졌다 그러면 그때 들어가 가든지 그렇게 한번 해봐야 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릴게요. 일단 노란 선 여기 있는 거 삭제됐고, 이 신규인데, 음, 뭐 글쎄 이건 기분 따라서 죽이든 살리든 뭐 그럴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게, 음, 아, 내가 봤을 때 좀, 조금 곤란하네. 음, 음, 노랗다고 하기에는 좀 그런가? 약간, 약간 흐리멍텅하게 해놓을까? 선을? 새노란 거 말고 약간 흐리멍텅한 선으로 해놓을까요? 흐리멍텅한 걸로? 음? 어때요? 이 뭘로 해놔야 이게 잘했다는 소리 들을까? 아무튼 좀 흐리멍텅합니다. 이게 약간 좀 흐리멍텅해요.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선은 저러고, 이게, 이건, 이거, 이 쌩깔 수도 있을 것 같아. 이거 무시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그분들의 그 조종과 그, 그, 그 빡침이 어디에 있는지, 참을 만큼 참으셨는지, 아, 아니면 분노의 그 단계가 여기까지도 있는 건지 도대체 보긴 봐야 될 것 같지만은, 롱이 어, 들러붙긴 들러붙었어요. 일단은. 근데 막 전폭적으로 들러붙진 않았어요. 전폭적으로 들러붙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기울었다. 기울었습니다. 숏들이 이제 포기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숏들이 좀 포기하려고 하는 것 같고, 롱들이 어, 열심히 지금 어, 아, 지금이라도 뭐 이러면서 좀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펑펑이 잘 보시고요. 그 오늘 저기 고장난 거 알려주신 분 감사했어요. 그 저기 고쳐놨습니다. 보시고 그 펑펑이 알림이 잘 뜨는지 한번 봐주시고, 잘 뜨면은 잘 뜬다고 한번 저기 카톡에다 한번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